상춘곡 정극인. 홍진에 묻힌 분내 이내 생에 어떠한고 몇 사람 풍류랄 미찰까 만미찰까. 천지가 남자 몸이 날만하니 하건만한 살림에 무척이셔 지락을 말할 건가. 수간먹을 벽계수 알피두고 성적 울루리에 풍월주인 되어셔라. 엊그제 겨울 지나 새봄이 돌아오니 도와 행환한 석양위에 비어있고 녹양 방천한 새우중 푸르도다. 칼로 말아낸가 붓으로 그려낸가 조와 신공이 물물마다 흥사롭다. 수풀에 우난새난 춘기랄 만내개워 소래마다 교태로다. 무라의 정이 흥이에 달할소냐. 시비에 걸어보고 정자 앉아보니 소여 응용하야 산일이 적적한데 한증 진비랄 알리 없이 호재로다. 이봐 이웃들아, 산수 구경 가자스라. 답청을 오날하고 욕기란 내일 가세. 아참에 재산하고 나조해 조수하세. 갓 깨어 익은 술을 갈건으로 받아놓고 콧나무가지 걷고 수놓고 먹으리라. 화풍이 건답불어 녹수랄 건너오니 청양은 잔해지고 낙콩은 옷세진다. 전종이 비었거단 날 다려 아려라. 소동하에 다려 추가의 술을 물어 어른은 막대 짚고 아해난 술을 메고 미음 완보하야 시냇가에 허저앉아 명사 조한 물에 잔 시어 부어들고 청류를 굽어보니 또 나니 더하로다. 구름이 가깝도다. 처음에 긴 거인고 성간세로에 투견 활을 붙이들고 봉두에 급히 올라 구름 속에 앉아보니 천천말락이 걷것이 벌어있네. 연하일이난 금수랄 재편난다. 엊그제 검은들이 봄빛도 유별할샤. 공명도 날 깨우고 부기도 날 끼우니 청풍명월 외에 어떤 벗이 있사올꼬.
단편우왕의 허튼 해음 아니하네. 아무타 백년 행락이 이만한들 어찌 하리.